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얼마 전에 비가 왔는데 와이퍼를 작동시키니까 와이퍼 이제 수명도 다 했고, 그리고 앞창문에 유막이 많습니다. 그래서 잔상이 남아 밤에는 운전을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이유는 빛번짐 이런 것 때문에 요 액을 좀 요 액상과 이 검둥이 패드로 해서 이 광택기로 딱 한 다음에 뱅글뱅글뱅글뱅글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딱 하려고 취업이 가장 잘 되는 학교 경동대학교 기숙사 아래에 있는 공터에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경동대학교 주차장 신축 공사 때문에 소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곳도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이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 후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유막을 제거하는 김에 와이퍼도 교체를 하고자 레인윙스라는 와이퍼를 구매했습니다. 쿠팡에서 구입했고요. 광고는 1도 아닙니다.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레인윙스 BMW 5 시리즈 F10과 F11, F11이 어떤 차였더라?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 보면은 보이시나요? 이 잔상이, 으아. 저 같은 경우에는 와이퍼를 교체를 진짜 안 합니다. 이 와이퍼 이 떡다구와 이 고무가 분리가 되지 않는 이상 거의 하지 않는데 이번에 큰 마음 먹고 구입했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은 굳이 이거를 할 필요는 없는데 이 광택기 산 게 아까워서 하는 거예요.
자, 키 on 상태에서 다시 끄고 위로 길게 올리면 요렇게 딱 올라옵니다. 이 올라왔을 때 와이퍼를 교체를 하는 거예요. 레인 윙스 제일 싼 거예요. 다시 와이퍼를 오래 쓰긴 했네요. 보니까. 이 조수석과 운전석은 정말 깔끔하게 유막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팔이 짧아서 이 가운데 보이시면은 요 가운데 라인은 좀 미흡합니다. 가운데 요렇게. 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유막을 제거해 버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도독 오도독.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Good, good, good. 참고로 제가 사용한 약제는 컴파운드예요. 컴파운드 2000방에다가 디월트 광택기 패드는 그냥 뭐 한 1000원, 2000원짜리 싸구려 패드를 이용해서 유막 제거를 했습니다. Good이에요. Good, good.